네, 한글 정자 기본획 연습 열세 번째 시간, 오늘은 히읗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히읗은 어, 미음이나 비읍, 이응 등과 마찬가지로 모음과의 결합에 의해서 글꼴이 변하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하나씩 써보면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부터 보겠습니다. 히읗. 네, 이렇게 하를 썼고요. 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 모음, 아, 자음의 변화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오히려 이제 모음을 좀 바꿔서 허 대신에 해로 써보겠습니다. 예. 네, 해인데 어, 그냥 해보다는 뭐 은혜, 지혜 할 때 이런 해로 이렇게 씁니다. 네, 호두, 어, 호보다는 어, 홍으로 해보겠습니다. 글자가 좀 길어진다는 그런 거를 생각하면서요. 자, 홍. 네, 이렇게 홍을 썼고요. 네, 그 다음에 받침에서는 호의 히읗 뭐 이런 거는 거의 좀 없기 때문에 그냥 좋아한다, 싫어한다 할 때 그 조의 히읗 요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
네. 자, 여기서 보다시피, 어, 히읗은 이렇게 양성 모음에 본, 처, 다, 어, 처음 쓰이는 자음으로 어, 요런 히읗이나 음성 모음이나 또 모음의 위에 있거나 받침에 있거나 형태는 똑같습니다. 어, 그래서 어, 뭐 이렇게 번호를 나타낸다거나 그럴 필요는 없고요. 요거를 그냥 잘 뜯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히읗을 하면서 가장 조금 이제, 어, 유의를 한다 하는 거는 이 점입니다. 이 점, 점을, 어, 보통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렇게 쓴다. 어, 요러기가 쉽습니다. 근데 요거를 조금 더 예쁘게 이렇게 한 다음에 옆으로 뉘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툭 찍는 게 아니라 옆으로 간다 하는 거. 그 다음에 가로획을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응을 밑에다가 이렇게 붙입니다. 그래서, 어, 이 히읗이 모양이 좀 제대로 갖춰져 있다 아니다 할 때는 요 점이 이렇게 된다거나 뭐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해서 옆으로 이렇게 좀 뉘어져 있고 넓게 되어 있다는 거를 생각하시고요. 그래서 이 점이 어느 정도 넓이냐 하면 이 밑에 있는 이응하고 거의 폭이 이렇게 차이가 없을 정도로, 어, 이렇게 넓습니다. 네, 그거를 좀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많이 이제 조금 보기 싫은 모양으로 하는 것이 이렇게 놓고 가로획을 했는데 가로획보다 밑에 있는 이응이 더 커진다. 이런 거는 아주 하-, 뭐 무심히 하다 보면 아주 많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좀 또 그렇죠. 예, 이거 이 가로획 밑에 그 안에 요게 포함이 돼야지, 요게 요거보다 조금 뭐 커진다든가 이런 거는 지금 뭐 요거는 뭐 그렇게 커지진 않았지만은, 예, 요걸 하다 보면 이게 이만큼에서 더 커지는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 별로, 어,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한다면, 어, 요게 이렇게 똑바로 서야 되는데 똑바로 서는 게 생각보다는 어렵습니다. 쉽지 않고요. 그래서 요거, 요거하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는데 이 이응이 이렇게 잘못해서 이제 이렇게 됐다. 그러면 똑바로가 아니라 약간 이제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어, 비스듬하게 서 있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요거 꽉 차 보고, 어, 차 보이도록, 그다음에 똑바로 보이도록 하는 것이 어, 핵심이 되겠고요. 나머지는 뭐 똑같습니다. 이게 이제 정, 보통 어, 히읗이 되겠고요. 요거에서는 뭐 느껴지는지는 모르지만 이 옆에 요게 좀 너무 넓게 되기 때문에 요거를 폭을 좀 좁혔습니다. 좁히다 보니까 이 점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옆으로 뉘운다, 그거보다는 그냥 거의 세워서 이렇게, 이렇게 딱 찍고 요걸로 끝나고, 요것도 간을, 어, 짧게 뭐 이런 식으로 했다는 거, 그런 정도 차이가 있고요. 이거에 비하면 이거는 또, 어, 폭을 조금 이렇게 넓혔습니다. 어, 이런 홍, 뭐 또 저, 이런 글자에서 주의할 거는 이런 글자가 키가 이렇게 아래 위로 크고 길어지는 이런 거는, 어, 이거를 의식해서 이거 자체 하나하나를 줄이기가 쉽습니다. 그러니까 뭐 줄인다는 것이, 음, 폭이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길이만 요거와 요런 획과 그 간격을 줄여서, 어, 줄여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 전체를 요거 히읗 자체를 줄여서 조금 아주 조그맣게, 어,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어, 그냥, 어, 요, 요거 자체를 적게 한다는 것 때문에 요 폭까지 같이 줄어든다. 이제 이런 아주 길쭉한 모습 이렇게 하기 쉬운데, 그거를 유념을 하셔서 이, 어, 이 크기를 줄일 때에, 어, 이거 자체를 줄인다기보다는 획과 획 간의 간격을 줄이고 이 폭 같은 거는 줄어들지 않도록 하는 것이, 어, 중요합니다. 이런 홍 이런 게 있고요. 받침 마찬가지죠. 이제 이렇게 했는데, 어, 요런 거에서 이제 줄 맞추기가 조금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 그래서 지읒 이렇게 하고요. 히읗에 여기, 그 다음에, 어, 여기 점이나 여기는 이제 요 줄에 살짝 걸리는 정도. 그리고 이거는 그래서 요런 줄 그 기준선도 필요하지만 또 해놓고 보면 사실은 요렇게 요 만나는, 어, 요걸 기준으로 해서 요렇게 해서 요 중심도 또 맞춰집니다. 어, 그래서 요런 좀 특별한 그 글씨는 요런 기준선도 맞추지만 이런 중심도 어느 정도 좀 맞게 된다 하는 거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를 다시 한번 그러면 주묵으로 좀 써보겠습니다. 자, 히읗 하나씩 생각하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예, 점을 이렇게 좀 뉘운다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이응을 꽉 차게 하되 위에 가로획을 넘어서지 않도록 이렇게 합니다.
음, 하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해는, 어, 히읗을 조금 폭을 좁게 했습니다. 어, 왜냐하면 옆에, 어, 가, 내려그는 획이, 어, 복잡하기 때문에, 예, 점도 이렇게 해서 이런 정도로 약간 세우듯이 했고요. 요거를, 예, 폭을 좁혔습니다. 이렇게 하고, 네. 그다음에 호, 호지만 이제 홍으로 해서 아래 위로, 어, 키가 커지는, 어, 그런 히읗에서는 요거를 넓게, 이 폭이 절대로 좁아지지 않고 이건 넓게 하되, 예, 요 점 가로획, 어, 이응 요런 간격을, 획간의 간격을 줄이는 것으로, 어, 높이를, 키를 조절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홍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좋아한다, 조. 네, 받침입니다. 네, 받침 히읗의 위치가, 어, 잘 잡아야 됩니다. 이렇게 오른쪽을 맞추면서도 중심도 흔들, 어, 어느 정도 좀 맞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네 가지 하, 해, 호, 받침 모양은 같지만 약간의 차이점. 이게 정상적인 히읗이라면 요거는 조금 좁게 했고요. 이거는 오히려 좀 넓게 하면서 요 획간의 간격을 줄였습니다. 뭐 요거는 뭐 그냥 이런 거나 다 마찬가지고 약간 넓게 하겠지만 이런 거에서는 이제 요런, 어, 기준선과 더불어 중심선 또 하나가 이렇게 생긴다는 거, 요거를 생각하면서 쓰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히읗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